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들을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비와 함께 평화의 인사 시간입니다.
서로
먼저 강정의 평화, 구럼비와 사랑의 강정의 평화를 노래합니다. 함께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구럼비야 사랑해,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강정의 평화. 동방성당 형제 여러분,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기도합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형제 자매 여러분,
천막 안에 계신 형제 자매 여러분, 천막 밖으로 나오셔서 이 공사장 정문을 향해 주십시오. 여기와도 평화의 인사를 나눕니다.
평화를 빕니다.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아멘.